에어컨 사용이 증가하는 여름철에는 에어컨 실외기 등에서 발생하는 화재도 늘어나는데요. 여름이 오기 전 소방청과 한국소비자원, 에어컨 제조업체가 함께 화재 예방을 위한 안전점검 캠페인을 벌입니다. 현장인 곽동화 기자입니다.
에어컨 사전 점검 왔습니다.
주부 남추자 씨는 무더웠던 지난 여름 사용하고 방치한 에어컨 점검을 신청했습니다.
에어컨 사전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점검 시간은 한 십오 분에 이십 분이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네. 예.
필터와 에어컨 상단에는 먼지가 쌓여 있고 실외기에는 빨래가 널려 있습니다.
고객님, 에어컨 사용하시기 전에는 창문을 항상 먼저 열어주셔야 합니다. 장애물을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직원들은 시운전을 해본 후 필터를 세척하고 에어컨 냉매를 충전합니다. 에어컨 상단에 쌓인 먼지도 닦아 바람이 나오는 입구를 깨끗이 청소합니다.
이번에 에어컨 키니까 쾌쾌한 냄새도 나고 냉기도 작년보다 좀 떨어진 것 같아서 많이 걱정했었거든요. 직접 나오셔가지고 에어컨 청소도 다 해주시고 가스도 다 넣어주시니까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상가 뒤편에 놓인 에어컨 실외기. 눈으로 봐도 먼지가 쌓여 있고 이물질도 붙어 있습니다.
작년에 너무 더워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한여름 오기 전에 사전에 좀 이상은 없나 좀 체크해 보려고 신청하게 됐습니다.
점검 나온 서비스 센터 직원들은 필터를 물청소하고 스팀 소독까지 해줍니다.
그건 여름철에 잘 쓰실 수 있도록 먼지 청소라던가 냉매압 점검, 가스압 점검 등을 해서 뭐 이제 먼지가 많이 막히면 화재 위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미리 예방해드리는 차원에서 해드리겠습니다.
이달 한 달간 에어컨 화재 예방을 위한 사전 안전점검이 진행됩니다. 소방청과 한국소비자원 그리고 주요 에어컨 제조업체가 협력해서 무료로 실시합니다. 안전점검에는 대우전자와 대유위니아, 삼성전자, 엘지전자가 참여합니다. 해당 업체의 에어컨을 보유한 소비자들은 먼저 자가점검을 통해 이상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자가점검은 우선 에어컨을 이십 분간 시범 가동해 냉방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하고 이상을 발견한 경우 에어컨을 끄고 해당 제조사에 안전점검을 예약하면 됩니다.
저희가 가동을 해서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해 올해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전점검을 통해 소비자들은 에어컨 기본 점검과 주변 환경 정리, 내외부 주요 부품과 배선 안전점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 점검과 수리는 무상으로 진행되는데요. 부품을 교체하거나 사다리차를 이용해야 하는 경우, 실외기를 이전 설치해야 하는 경우에는 비용이 발생합니다. 소방청과 소비자원은 특히 화재에 취약한 노후시설과 전통시장 등에서 에어컨 안전점검이 이뤄질 수 있도록 특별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현장인 곽동화입니다.